오거돈 부산시장이 유튜브 채널인 가로세로 연구소의 운영진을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. 최근 이 유튜브 채널이 지속적으로 오 시장의 성희롱과 돈다발 의혹을 제기하자 부산시의 명예와 신뢰를 떨어뜨렸다며 오 시장 측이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. 이만흥 기자입니다.
오거돈 시장의 변호인이 부산경찰청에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. 피고소인은 유튜브 채널인 가로세로 연구소의 운영진과 출연자 등 세 명입니다. 지난 팔월부터 최근까지 모두 다섯 건의 동영상을 통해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을 유포해 부산시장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겁니다.
그 비방의 목적을 가지고 이제 돈거 돈 이제 거래 그리고 이제 그 성추행에 대한 허위 사실을 이제 유포해서 명예훼손으로 이제 고소한다는 내용입니다.
이 유튜브 채널은 지난 사일 부산시청 앞에서 생방송을 진행하며 오 시장의 성추행과 돈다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
그 시장의 그 관용차가 있잖아요.
네.
네네. 거기에 계속 그렇게 태우고 다녔대.
아. 차에, 차에서 굉장히 어린, 굉장히 어린 여직원입니다.
그래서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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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그거 갖고서 이제 그 시 공무원들 사이에서도 왜 그 직원을 유독 일 호 차에 태우고 다닐까?
아. 네. 네. 네.
이게 조국 조카의 도피 자금인데 이거를 밖에 나가서 슈퍼로 바꿔야 되는데 그 바꾸는 심부름꾼 역할을 조- 직접은 못할 거 아니에요.
네. 네.
근데 이 심부름꾼 역할을 오거돈 캠프의 명함을 들고 있는 사람이 했다는 거예요.
오 시장 측은 근거 없는 가짜 뉴스로 시장과 부산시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다면서 모든 법적인 수단을 총동원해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와 방송금지 가처분 등을 제기하고 유튜브 측에는 게시물 삭제 요청을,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는 심의와 시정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.